진안에서 한의약을 활용한 한의 치매 예방 관리 사업이 추진됩니다. 임실군이 민관이 협력하는 농촌형 노인 일자리 창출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 밖에 우리 지역 소식 임홍진 기자입니다.
진안군이 치매 예방 관리를 위해 관내 지정 한의원과 함께 무상으로 한의 치매 예방 치료를 실시합니다. 사업 대상자는 중증도와 소득 정도에 따라 선별돼 지정 한의원에서 인지 선별검사와 우울 척도 조사 등을 받으며 치매 예방 관리를 받게 됩니다. 진안군은 효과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전담 치매 안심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치매 발생의 위험 요인을 선제적으로 차단하고 급증하고 있는 치매의 사회적 비용 절감과 어르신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임실 행복나눔센터가 시니어 안전 전문가 양성 과정을 개설했습니다. 교육생들은 실버 안전지도사 이 급 자격을 취득해 고령화와 빈곤화된 농촌 지역에서 사회복지 정책 지원 및 노인 돌봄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임실군은 이와 관련해 시니어 클럽, 마을 가꾸기 협의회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군산시가 중앙동 주민공동체와 상권 활성화를 위해 프랑스의 건축도시 전문가를 초빙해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중앙동 상권 거리를 중심으로 감성지도와 포장마차를 제작한 데 이어 퍼레이드가 주민 주도로 예정돼 있습니다. 남원시가 시각장애인의 민원 업무 편의 증진을 위해 점자 안내 책자 백 부를 제작해 복지관 등에 배부했습니다. 책자에는 알아두면 편리한 민원제도 및 주요 사회복지 서비스 안내가 점자와 한글로 병기돼 있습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